부자목단입니다. 바이텍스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아, 향기 너무 좋아. 보라색. 와, 얘들 꽃 피려고 이게 설이 올 때까지 꽃이 피는 거거든요. 보라색, 핑크색, 계속 저렇게 지금부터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. 오늘 팔월 십이일이에요. 팔월 십일일 부자목단 농장에 바이텍스 잘 자라주고 있고 꽃이 피고 있다는 거 촬영을 합니다. 어, 부자목단 농장에는 여러 가지 꽃이 있는데 이거는 여름꽃이에요. 지금부터 이제 설이 올 때까지 피는데 얘네들로 벌들이 많이 와요. 벌들이 많이 오죠. 음, 이게 그 모기 파리도 퇴치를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아, 향기 향기 끝내줍니다. 자, 바이텍스 꽃 피고 있어요. 촬영을 하였습니다. 오늘 팔월 십일일 날 부자목단 농장에서 바이텍스 꽃 피고 있어요. 전화 어, 저기 촬영을 하였습니다. 공일공 구오칠일 팔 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팔월 십일일 날 촬영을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